아, 오빠 어디가? 이, 또 나 두고 어디 가는 거야? 구미는 오빠랑 떨어져 있기 싫은데 진짜 갔구야? 응, 혼자 있는 거 무서운데 역시 싫어. 가지마. 응? 정말 가는 거야? 응, 알았어. 맛있는 거 사올 거야? 어떤 거? 응? 뭐 먹고 싶냐고? 음, 난 오빠의 사랑. 음, 해, 장난이지. 그럼 난 치킨 먹고 싶어. 엄청 튀김 노릇노릇한 치킨이랑 그리고 거품 이따만한 맥주랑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어. 나중에 오빠도 같이 먹자. 알았지? 다녀와. 사랑해. 응? 혼자 집에 있는 거 이제 안 무섭냐고? <coughs> 오빠가 나한테 맡기고 갔다 오는 건데 당연히 해야지. 금이는 이 정도 할 수 있어. <coughs> 다녀와. 오빠 기다릴게. 사랑해. 돈 주세요. 돈 주세요.
야야, 이게 아닌데 이제 구미 애교 즐기네 여벌.
야, 돈 주세요.